안녕하세요. 비트코인 얘기 좀 해볼게요. 자, 비트코인. 제가 작년 한 두 달 전인가 한 달 전인가 요때 2만 부근에서 그 영상 올린 게 있어요. 그때 비트코인 관심 좀 가져야겠다 이 얘기를 하면서 영상을 좀 마쳤는데 그 이후로 지금 거의 뭐 수직 상승을 했죠. 네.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실은 우리가 뭐 주식 투자, 해외 주식하고는 큰 상관관계는 없는데 비트코인을 좀 이제는 그 해외 주식을 하면서도 요거는 좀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게 시장에서 이 비트코인을 수용하는 분위기가 예전보다 훨씬 누그러졌어요. 그래서 비트코인은 좀 관심을 가져야 한다. 그래서 보면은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뭐 스퀘어라는 요런 종목도 있고, 그 다음에 페이팔 이런 종목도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밴엑이라는 데서 그 비트코인 관련된 ETF를 다시 한번 만들려고 미국의 증권거래 소인가 그쪽에 신청을 했나 봐요. 그 리뷰를 좀 해달라고. 근데 얘네들이 언제지? 2019년도에도 한번 했다가 빠꾸 맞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다시 ETF 요거를 하나 또 다시 좀 만들어 보겠다 하고 재신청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언제 나오니? 12월 31일 날, 마지막 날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받아들여질지는 좀 봐야겠는데 좀 이따 그건 얘기할게요. 하여튼 이걸 보면은 지금 비트코인은 요때부터 막 폭발했어요. 그쵸? 요때부터인가? 요때부터 오르고 또 오르고. 근데 재밌는 게 이런 종목들도 이게 언제죠? 11월 한 20일 정도 되죠. 여기 11월 20일. 그러면 스퀘어도 보면은 11월 20일이 한 이 정도 될 거예요. 이 정도. 여기서부터 쭉 올랐고 11월 20일이면 여기서 얘네들도 똑같이, 자, 이 보면 똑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그쵸? 이런 이 종목들이. 그래서 비트코인을 난 관심을 가는데 이걸 어떻게 투자할까? 비트코인에 뭐 또 다시 회원 가입하고 이렇게 하기는 귀찮고, 그리고 너무 비싸고, 그러다 보면 그럼 관련 종목이 뭐가 있을까? 찾아보면은 뭐 스퀘어도 있고 페이팔도 있고 또 이런 종목도 있어요. 이제 AMD도 있고, 그 다음에 엔비디아, 얘네들은 어차피 그 cryptocurrency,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채굴 할 때 이런 건 뭐 그래픽 카드 많이 썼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비트코인 관련돼서는 좀 영향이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어떤 종목들이 있냐면은 페이스북도 있어요. 그쵸? 페이스북은 자기네들 자체 리브라라는 cryptocurrency를 지금 어떻게든 이걸 상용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죠. 그런데 지금 이게 비트코인 분위기가 계속 이렇게 좋아지면은 이 페이스북 리브라에 대한 무게도 좀 어느 정도 실리게 돼요. 그래서 페이스북도 이 리브라라는 자기네들 자체 디지털 화폐 이제가 상용화하려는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영향을 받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또 어떤 종목이 있냐면은 자, 샵 잘 아시죠, 여러분? 예, 쇼피파이. 예, 쇼피파이도 그 거래할 때 이 cryptocurrency를 뭐 거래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하고 있어요. 얘네들 그 플랫폼 자체 내에 보면은. 그래서 뭐 스퀘어나 페이팔 이런 것도 있지만은 이런 AMD, 엔비디아, 페이스북, 쇼피파이 이런 종목들도 있다. 그래서 이런 게 또 이 cryptocurrency, 비트코인하고 연관돼서 내가 비트코인은 투자를 못하더라도 연관된 또 종목을 내가 한번 찾아볼까 했을 때 이런 종목도 있다. 이렇게 좀 뭐 알려드리는 거고, 이게 보면은 이게 왜 중요하냐. 어차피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추세를 탔잖아요, 지금. 그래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이게 보면은 2020년도에 또 이런 얘기가 또 중요한 거예요. 이런 것보다는 이런 거는 인터넷 찾아보면 다 나오는 거예요. 이제 2020년부터 그 월스트리트 쪽에서 이쪽 digital asset funds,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 펀드 쪽으로 지금 엄청나게 돈이 유입이 됐어요. 유입. 얼마큼 유입되느냐? 2019년 대비해서 플러스 660%, 거의 7.5배. 그러니까 돈이 엄청나게 지금 쏟아져 들어갔다는 거예요. 이쪽으로. 디지털 화폐 관련돼서. 그래서 요런 게 하나 있고, 두 번째는 지금 앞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런 consumer, 우리 일반 소비자들이 사용하는 그런 플랫폼 이런 데서도 이제 cryptocurrency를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뭐 편의를 제공해줘요. 뭐 스퀘어나 페이팔이나, 그쵸? 또는 쇼피파이 이런 데서 이런 걸 하고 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자, 마켓이 예전보다는 확실히 성숙해졌다. 영어로 말하자면 matured라고 그래요. matured. 그래서 우리가 비트코인 하면 뭔가 예전에는 야, 저거 뭐 사기 아니야? 이렇게 생각을 했잖아요. 근데 이게 사기인지 아닌지 지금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하지만 그때보다는 상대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그 속도가 그리고 그 환경이 매우 좀 성숙해졌다. 이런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네 번째는 이게 ETF로 지금 만들어지면은 일단은 그 금융시장에서는 이 비트코인, cryptocurrency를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ETF가 만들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이게 이 뉴스가. 이 뉴스가. 그래서 제가 갖고 왔어요. 그래서 뭐, 아, ETF를 만들려 하는구나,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, 이 ETF가 만들어지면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. 이거는 이 보수적인 금융시장에서 비트코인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준다는 거예요. ETF가 만들어진다는 거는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다. 이 ETF 만들어지는 게. 이거 좀 알아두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ETF가 한번 빠꾸 맞았고 다시 이제 신청했는데 여기 보면은 몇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. 하나는 이 증권거래소, 미국의 거래소 장이 얼마 전에 그만뒀어요. 퇴임했고 이제 여기에 신임을 해야겠죠. 누군가를. 근데 그 누군가를 누가 해요? 이제 그 바이든이 이제 새 행정부로 이제 미국에 들어서게 된다면은 여기 새로운 인물을 꼽아 넣겠죠. 거래소장으로. 그러면 이 장은 잘하면은 이 디지털 currency에 관련돼서 관대할 수도 있다고 보는 거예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밴 에크 자체가 이 ETF를 한번 다시 좀 만드는 거 좀 승인해줘, 이렇게 얘기를 좀 하는 거예요. 자기네들이 또 승산이 있다고 생각하니까. 왜? 예전에 빠꾸 먹이네. 얘는 퇴임을 했고 이제 새로운 인물이 들어올 테니. 그리고 새 행정부가 혹시라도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여기에 약간 우리가 한번 기대를 걸어보자. 왜냐면 뭐 해서 잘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똑같이 또 빠꾸 맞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얘네들은 제일 먼저 ETF를 만들면은 아, 비트코인 ETF다 해서 자기네들이 선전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세일즈, 판매도 엄청나게 잘 할 수 있겠죠. 그렇죠? 아마 저도 이런 게 만들어지면은 비트코인 ETF 전 투자할 것 같아요. 왜냐면 개별 종목을 투자하는 거는 솔직히 각 종목별로 저걸 잘 해야 돼요. 뭐냐면은 due diligence를 잘 해야 합니다. 이게. 그 due diligence 잘 해야 하는데, 근데 보통 제가 알기로는 이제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 due diligence를 거의 안 하세요. 그냥 뭐 유튜브에서 뭐 어떤 종목 막 얘기해주면 어 그렇구나, 아 그래 그러면서 막 상상하면서 아 그래 이 종목이 좋은 거구나 하고 합리화시켜서 그냥 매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보면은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due diligence를 보통 안 해요. 일단 뭐 하는 것 자체도 잘 모르겠고 책 읽는 것도 귀찮고 그 뭘부터 봐야 하는지 모르겠고 그냥 뭐 그냥 유튜브나 그냥 블로그 이런 걸 보면은 막 설명해 주잖아요. 근데 그거는 중요한 게 그 유튜버 또는 그 블로그 주인장이 자기가 생각하는 기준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 종목에 대해서. 그럼 여러분들은 그분들이 내놓은 그 기준 하에서 본인의 돈을 투자하시는 거예요. 저는 그렇게 하는 게 뭐 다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자기 소중한 돈인데 남의 의견을 갖고 아 그게 맞구나 하고 투자하기보다는 자기가 진짜 이 종목을 좀 들여다보고 아 진짜 이 종목이 정말 그런가 고민 고민 고민해서 투자하는 게 전 맞다고 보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 비트코인 관련돼서 연관된 종목을 찾아갖고 아, 난 그래 이런 거 투자해야겠다 이렇게 하기보다는 실은 ETF가 생겨지면은 크게 우리가 due diligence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. 왜냐하면 ETF는 그 하나의 여기 바구니에 여러 가지 디지털 화폐를 모아두게 되는 거예요. 그쵸? 그럼 우리는 그냥 요거를 ETF를 사서 비트코인에 어느 정도 노출을 우리가 노리는 거죠. 그래서 비트코인은 여러분들이 계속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. 제 생각에. 근데 비트코인이 너무 비싸니까, 그쵸? 너무 비싸잖아요. 이게 29,400불이면 얼마예요? 2만 불이면 3,400만 원 정도 되나요? 그쵸? 예, 그 정도 될 거예요. 3만 불이면은 33,400만 원 이렇게 되니까 너무 비싸잖아요. 그쵸? 그럼 그럴 바에는 우리가 조금 기다렸다가 ETF 이런 게 나오면은 요런 거 투자해 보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. 그래서 제가 아이디어를 한번 좀 갖고 와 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 환경이, 지금 분위기가 좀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이 cryptocurrency 관련된 ETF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좀 커 보여요, 올해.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